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 아이패드예요. 이 아이패드에 그림을 그릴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면요. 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칠해봅니다. 그래서 몸통을 먼저 그릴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는데요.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쭉. 네. 다시 틀고요. 네, 코를 만들어줄 거예요. 볼을 만들어주면요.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이렇게 칠합니다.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이렇게 이 펜이 다 칠 때까지만 기다려야 됩니다.
불빛들을 바라보며 나 혼자 가슴 아팠어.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괴로워하던 나의 모습을 왜 못 보았니? 어젯밤 파티는 너무도 외로웠지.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가 없는 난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어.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끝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우울했었지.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괴로워하던 나의 모습을 왜 못 보았니? 어젯밤 파티는 너무도 외로웠지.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가 없는 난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어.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끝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우울했었지.
음, 완성? 한번 보여주세요.
한 가지 더.
완성한 거. 음, 음,
참아요.
음, 나오세요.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불빛들을 바라보며 나 혼자 가슴 아팠어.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괴로워하던 나의 왜 못 보았니? 어젯밤 파티는 너무도 외로웠지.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가 없는 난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어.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만족해?
응.
음, 한번 보여주세요, 아빠한테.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그린 건 뭐예요? 설명을 해줘야지.
바다에 있는 물고기예요.
음,
바다에 있는 물고기요.
음, 음. 다? 바다의 물고기?
네.
거기에 다른 거는 설명할 건 없어요?
이런 거는,
음.
이런 여러 가지 색깔은 해초라는 거예요.
아, 해초.
위에 있는 꽃은요, 애플하고 장식을 해놓은 거이고, 이거는 바위예요.
음, 알겠어요. 그럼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음, 그거 해야지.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음, 안녕.
안녕.
너무도 외로웠지.